어. 자, 어제 거래 판료도, 어, 그 다음에 자산의 증가, 자산의 감소. 요거 이어가지고 이제 보셔야 될 게 상계처리. 과거에 증가시켰던 계정 과목을 반대로 보내서 줄여주겠다. 자, 그럼 이 상계처리의 개념으로 회계처리를 하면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차변에 상품이 들어온 게 십만 원이 있는데 뭐 현금을 내줬다. 물론 이 현금도 상계가 된 거지만 상품을 기준으로 얘기를 하면 여기 자산의 증가 십만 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 상품을 팔았다라고 하면 상품이 대변으로 가서 없어지겠죠. 대변의 상품 팔만 원이 줄었다. 자산의 감소. 그리고 나서 뭐 현금으로 받은 게 팔만 원이다. 이런 식으로. 차변에서 상품이 늘은 게 십만 원이고 대변으로 가서 상품이 줄어드는 게 팔만 원이죠. 그럼 상품 이만 원 남아있네요. 네. 근데 만약에 상계 처리를 시킬 건데 이런 식으로 금액이 오면 이게 말이 되느냐. 여기에서 상계 처리 시킨 게 십이만 원이래요. 이게 말이 되냐 안 되냐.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상품은 십만 원까지죠. 그죠? 근데 십이만 원을 뺐대요. 어? 이만 원 어디 있어? 말이 안 되죠, 이거는. 그래서 증가시켰던 계정을 감소시킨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여기 앞전에 이 증가시켰던 계정이 최대값이 되는 거예요. 최대값. 감소의 최대값. 네. 이게 한도예요. 한도네, 한도. 최대값. 감소가 여기까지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럼 만약에 지금 여기처럼 늘은 거는 십만 원인데 줄은 거, 줄은 게 십이다. 그럼 장부에 어떻게 표시해야 되냐면 차변의 상품 마이너스 이만 원 이렇게 찍혀 있어요. 차변. 근데 마이너스라는 개념 자체가 아예 성립이 안 되죠. 왜냐면 갖고 있는 건 십만 원까지밖에 안 돼요. 네. 이걸 초과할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그럼 초과해가지고 이렇게 빼버려가지고 마이너스로 표시가 되어 있는 거는 회계 처리가 잘못된 거죠. 이거 문제 있는 거예요.
반드시 찾아서 수정 작업 하셔야 돼요. 회사에서 일하고 나서 회계 처리 막 이렇게 막, 회사, 이건 지금 단순히 이건 계정 과목 이제 하나만 보여드린 거니까 바로 보이는데, 회사에서 회계 처리 무수히 많이 해요. 그리고 내가 이제 결재를 올렸는데 팀장이 부르더니 야, 이거 틀렸으니까 다시 해와. 이렇게 얘기해요. 그 사람은 어떻게 찾았냐. 이렇게 찾은 거예요. 장부들을 확인을 해봤을 때 마이너스라고 찍혀있으면 무조건 잘못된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건 찾아가지고 수정하셔야 돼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대값이 이미 결정이 됐기 때문에 이 최대값을 초과할 수는 없습니다. 네. 자, 지금 자산 가지고 상계 처리 연습 해봤고요.
문제 나온 게 있어요.
뭐 좀 전에 얘기한 거예요?
상계 정도.
상계 처리요? 이 여기 있어요. 만들어 놓은 거. 예, 근데 이건 이제 개념이고 좀 전에 본 것처럼 그냥 자연스럽게 회계 처리가 돼요. 네. 자, 뭐 붙여갖고 해볼게요. 상품을 십만 원에 사왔는데 뭐 외상을 했다. 외상 매입금. 뭐 부채 증가죠. 대변에서 부채가 늘은 거는 십만 원. 이 외상매입금을 갚았다라고 하면 회계 처리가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현금을 지급한 게 육만 원이 있는데 이렇게 현금이 나간 거는 외상매입금 때문이다. 이렇게 회계 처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상계 처리에 대한 개념이 없어도 문제는 풀 수 있어요. 네. 왜냐하면 현금이 나간 건 뭐 때문이다. 이렇게 회계 처리하면 되니까. 네. 또 외상매입금 줄은 거는 현금을 내준 거다. 외상매입금 갚은 거는 현금으로 갚은 거다. 네. 외상매입금 감소시킨 거는 보통예금으로 갚은 거다. 이런 식으로 해도 말은 됩니다. 이거 부채가 차변으로 와서 줄은 거죠. 이것도 상계 처리한 거죠. 이제 외상매입금 남아있는 건 사만 원. 자, 대변에서 부채가 늘었고 부채는 차변으로 와서 줄어듭니다. 앞전에 증가시켰던 거를 반대로 보내고 줄여주겠다. 상계 처리.
이거 지금 뭐야? 이게 설명하는 게 외상으로 십만 원치를 사왔잖아요.
네. 여기서, 그죠? 네.
네. 그랬는데 그, 그거를
이 외상대를 현금으로 갚은 거죠.
아마 갚았을 때 저는
그렇죠. 네. 현금을 내줬으니까 대변으로 현금이 가서 줄어, 줄은 거고, 요렇게 현금이 나간 거는 외상매입금 갚은 거다. 이렇게 써놓은 거죠. 네.
자, 요거는 이제 회계 처리하면서 조금 이따가 볼 거고, 우리가 이제 지금 회계 처리하면서 또 필요한 애들이 뭐냐면, 자, 첫날 얘기한 것 중에 당좌자산, 재고자산, 투자자산, 유형자산, 무형자산, 요걸 얘기를 했었어요. 이 중에 여기 당좌자산 가지고 얘기할 겁니다. 당좌자산은 일 년 이내에 현금화가 되는 애들이고, 은행에 들어가 있는 예적금들, 뭐 들고 있는 현금, 그 다음에 현금성 자산이라고 있어요. 현금성 자산이 뭐냐면 현금은 아니에요. 근데 현금처럼 쓰는 애들. 이걸 다른 말로 우리는 통화대용증권이라고 얘기해요. 물론 이제 현금성 자산 안에 통화대용증권이 들어가 있죠. 네. 현금성 자산의 범위가 좀 더 넓습니다. 근데 이제 시험에서 이 녀석을 물어보니까 요 녀석을 요걸 가지고 이제 설명을 할 거예요. 그럼 얘는 뭘 얘기하는 거냐? 실제 현금은 아니지만 즉시 현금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회계상에서는 현금으로 봅니다. 그러면 여기 통화대용증권이라고 구분한 애들이 나오면 우리는 그냥 현금으로 회계 처리하자는 얘기죠. 실제 현금은 아니지만 회계상에서는 현금처럼 쓴다. 그냥 들고 가면 현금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수표, 수표 대표적인 거. 수표는 현금이 아니잖아요. 근데 수표 주고 결제가 다 되잖아요. 수표 같은 애들이 여기로 들어가는 거죠.
지원금
어, 그런 것도 말이 되죠. 네, 현금처럼 쓰니까. 네, 가능은 하죠. 의미를, 의미만 놓고 보면. 근데 이론상으로는 그 재난지원금 같은 거는 아직은 없어요. 왜냐면 이 회계 이론이 되게 오래된 거기 때문에. 예.
음.
온누리 상품권? 어, 가능해요. 온누리 상품권. 예. <laughs> 아니, 친구 고등학교 때 짝 결혼할 때 장난으로 일부러 온누리 상품권 십만 원 줬거든요. 현금을 안 주고. 걔네 엄마가 불러가지고 엄청 뭐라고 했어요. 예. <laughs> 자, 통화대용증권 종류 한번 볼게요. 공채, 공채. 아, 잠깐만요. 아, 요거 아직 쓰지 마세요. 요거 쓰기 전에. 자, 얘네들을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해보면 이렇게 돼요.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하면, 취득일 기준, 기준, 만기가 삼 개월인 금융상품. 그래서 아까 채권 썼다가 지웠어요. 네. 이, 이 얘기하고 써야 돼서. 자, 그럼 여기 이제 지금부터 쓰는 애들은 전부 다 취득일 기준 만기가 삼 개월인 애들이에요. 삼 개월이 넘어가면은 어, 그건 단기 투자 자산이라고 합니다. 조금 이따 다 쓰고 다시 한번 써볼게요. 정리해볼게요. 공채. 지방자치단체에서 발행한 채권. 채권이라는 뜻이 이거 가져가. 그리고 나 돈 좀 빌려줘. 이렇게 얘기합니다. 용인시청에서 뭘 해야 되는데 뭐 도로, 도로 정비 사업을 해야 되는데 돈이 없다. 그래가지고 채권을 발행해서 일반인들한테, 일반인들한테 돈을 빌려오는 거죠. 근데 이 채권이 취득일 기준 만기 삼 개월이다. 그냥 현금이에요. 네. 그 다음에 타인 발행 수표. 자, 다른 사람이 발행한 수표. 받아가지고 그냥 현금처럼 쓰죠. 네. 결제하고 네. 넘어가고요. 자기앞 수표. 우리가 알고 있는 수표가 얘예요. 은행 가서 바꿔오는 거. 이것도 그냥 현금이랑 똑같죠. 그 다음에 만기 이자표. 지금은 다 없어졌는데 얘가 뜻이 우리가 이제 예적금 같은 거 들면 이자 나오잖아요. 통장으로 지금 그냥 꽂아주는데 이 만기 이자표는 옛날 얘기예요. 증서를 줘요. 이거 가지고 가서 돈 바꾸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자 수령 증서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이제 사채 만기 이자를 얘기하는 거죠. 지금 아직 사채 개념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국채. 이건 국가에서 발행한 채권. 쟤도 취득일 기준 만기가 삼 개월 이내다. 그냥 현금입니다. 그 다음에 일람 출금 어음이라고 있어요. 어음은 만기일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만기일이 돼야지만 현금화가 되거든요. 근데 이 일람 출금, 일람, 일람 출금 어음은 만기일 이전에 현금화가 가능한 어음이에요. 물론 이제 기간 따져가지고 삼 개월 이내가 되겠죠. 그 다음 배당금 영수증. 우리가 주식 사면은 배당금을 주잖아요. 뭐 배당금 수령, 수령 통지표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 들고 은행 가서 배당금 수령해 가세요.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가계수표. 이것도 우리가 알고 있는 수표입니다. 그 다음에 우편 환증서. 우체국 통장에다가 돈을 넣어놔요. 그리고 저기 멀리 사는 사람한테 계좌이체하는 게 아니라 엽서를 보내면 그 사람이 그 엽서를 들고 은행으로 가요. 그러면 내 통장에서 돈이 빠져. 되게 불편하죠, 이거? 네. 엽서를 통해서 송금한다? 이렇게 쓸까요? 네. 자, 그 다음에 송금수표. 송금이라는 얘기가 뭐예요? 돈 보낸 거죠? 수표를 가지고 돈을 보낸 거예요. 저것도 수표랑 똑같아요. 출장 간 직원이 송금수표를 보내왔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수령을 했어요. 그거. 네. 그러면 현금처럼 그냥 쓰는 거예요. 네. 음, 지금 여기 내가 기업은행인데 거제도에 있어요.
응.
근데 수원에 있는 어디 기업은행 지점에다가 송금수표 백만 원 보낸다고 여기다가 돈을 넣어요. 그럼 걔가 수원에 가서 백만 원을 찾아요.
똑같은 숫자로.
네, 네. 수표가, 수표를 찾는 거예요. 돈을 찾는 게 아니라. 네.
말이 어려워요. 그리고 이거 다 옛날 거라 누가 그렇게 보내요. 계좌이체하지.
요즘엔 거의 없죠.
네.
우편함 받아보는 거.
네. 근데 이제 다 이론상에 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뭐 중요한 건 이제 이게 당장 시험 보거나 뭐 그럴 때는 안 나오는데 어려운 시험은 나와요 또.
제가 우편함 증서를 받고
네. 우편함, 네, 우편함. 네.
그냥 그 시험을 가지고
그 다음에 여행자 수표. 이것도 은행 가서 만들어 달라고 만들어 주는데 처음에 수표 수령할 때 사인 한번 하고 내 사인이 거기 들어가 있어요. 아예 수표에. 그래가지고 나중에 쓸 때 또 사인 한번 해가지고 본인 확인하는 거예요. 수령 시 서명을 해가지고 확인을 하고 사용 시에도 서명을 해가지고 요거 두 개를 일치시키는 거죠. 뭐 종류는 이렇게 되는데 당장 이제 우리가 문제 풀면서 잘 보셔야 되는 거. 그 다음에 첫날 얘기한 것처럼 엄청나게 헷갈리는 애. 첫날 얘기한 것 중에 헷갈리는 게 상품, 원재료, 재공품, 제품, 재고자산일 때만 외상이랑 어음을 쓸 수 있다. 그래서 문제에 미지급이라고 써 있어도 상품이면 외상이라고 쓰고 문제에 외상이라고 써 있어도 상품이 아니라고 하면 미지급이라고 쓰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글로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반대쪽에 있는 계정 과목을 보고 문제를 푼다라고 얘기했는데 그거만큼 헷갈리는 애가 얘네예요. 얘. 다른 사람이 발행한 수표. 어떤 형태든지 상관없어요. 무조건 현금입니다. 그 다음에 자기앞 수표 현금이고요. 가계수표, 송금수표, 네. 여행자 수표 시험에 안 나오니까 안 칠게요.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여행자 수표도 어떤 게 있는지
처음에 은행 가서 백만 원 주고 나서 수표를 받아올 거 아니에요.
제가 제가 돈을 은행에 가지고
그렇죠. 현금이랑 수표랑 일 대일로 갖고 올 거 아니에요.
아 가지고 다니까 좀 귀찮으니까
그렇죠. 네. 그러면 여기 수표에 내가 은행에서 이거 해달라고 사인 한번 해달라고 해요. 사인을 하면 수표에 내 사인이 찍혀 있어요.
어,
그럼 쓸 때 이렇게 해가지고 주면은 수표 받는 사람이 아, 이 사람 거구나 이렇게 되잖아요. 네. 자, 지금 이렇게 밑줄 친 네 개가 시험에서 물어보는 애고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이겁니다. 타인 발행 수표. 다른 사람이 발행한 수표는 어떤 형태든지 간에 상관없습니다. 무조건 다 현금이에요. 네.
자, 그러면 여기 이 얘기한 당좌자산 안에 뭐 통화대용 증권도 있고, 그 다음에 단기 투자자산 아까 잠깐 얘기했는데, 자, 여기 취득일 기준 만기 삼 개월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요거 표로 한번 그려볼게요. 일 년 이내에 현실화되는 애들을 당좌자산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인데 이만큼 일 년이 당좌자산이겠죠. 근데 일월 일일 날 취득을 했는데 만기가 삼월 삼십일일이다. 취득일 기준 만기 삼 개월 이내. 얘네들은 현금입니다. 현금. 현금. 그럼 요만큼 들어간 애들 있죠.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 들어가는 애들. 취득은, 취득은 일월 달에 취득을 했는데 만기가 요만큼 들어간 애들, 만기가 삼 개월 이상이면서 일 년 이내에 들어가는 애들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얘네들은 단기 투자자산이라고 해요. 구분이죠, 구분 이것도. 이 안에 계정 과목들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당장 모르셔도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날짜는 상관없고 취득일 기준, 취득일 기준 만기가 삼 개월 이내다. 그럼 무조건 현금으로 한다. 예. 그 다음에 여기 타임 발행 시켜가지고 얘기 좀 더 해볼게요. 첫날 계정 과목 이렇게 외우는 거 이제 보고 프린트해 보시면 당좌 예금에다가 제가 이렇게 써놨어요. 대금 결제 목적으로 은행에다가 돈을 예입해 놓은 거 이렇게 써놨을 거예요. 아, 두 번째 줄에 있을 거예요. 두 번째 줄에. 그죠? 그 당좌예금 얘기 좀 해볼게요.
대금결제 통장입니다. 당좌수표라는 얘기 들어보셨나? 당좌수표? 네. 우리가 실물에서 볼 일은 거의 없어요. 근데 의미는 이래요. 백지수표랑 똑같아요. 우리가 통상적으로 알고 있는 수표는 은행 가서 현금 십만 원 주고 수표 십만 원 받아오고 이렇게 일 대일로 교환하잖아요. 근데 회사에서는 매출 매입이 무수히 많이 일어나니까 그때마다 은행 가서 바꿔보기가 귀찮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백지수표처럼 이렇게 싸놨어요. 그냥 아예. 네. 그래서 거래처에서 오면 여기다가 뭐 일억 해가지고 사장님 가져가세요? 이렇게 줘버려요.
그게 무슨 그런 거 아니야?
네. 은행 거를 갖고 있어요. 은행 거를. 네. 은행에서 도장 다 찍어가지고. 그러면 이거 들고 사장님이 은행으로 가면 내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당좌 예금 통장은 대금결제 통장이라고 얘기했는데 당좌 수표는 그러면 회사에서 발행한 수표를 얘기하는 거고 은행 가서 일 대일로 바꿔오는 게 아니라 당좌 수표는 선발행 후출금이죠. 나중에 빠져나가는 거예요. 뭐 간단하게 그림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돼요. 우리 회사가 있고 여기 우리은행이 있다. 여기 거래처가 있고 여기 뭐 기업은행이 있다. 내가 거래처한테 수표를 발급을 해줄 거고요. 거래처는 은행에 가지고 수표를 내주고 현금을 인출할 거예요. 그럼 은행에서는 기업은행한테, 기업은행에서 우리은행한테 니네 은행에서 발행한 수표 우리가 들고 있는데 돈 내가 인출해줬으니까 백만 원 내놔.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럼 이쪽에서 확인을 할 거고 돈이 이쪽으로 이제 출금이 되겠죠. 그 다음에 나한테 이게 통보, 통보가 되는 거죠. 출금, 통보. 이런 식이죠.
이거 굉장히 이거는 아니고 여러 여러 상황
네? 이렇게 하면요? <laughs> 복잡하죠? 네. 귀찮게 하죠. 누가 이렇게 해요? 송금하지. <laughs> 예.
일본에 저리더라고요.
예. 근데 저도 회사 다니면서 당좌수표를 본 적이 없어요. 예. 저도 뭐 이제 학교 다니면서 이론상으로 배운 거니까, 이게.
자, 어쨌든 먼저 발급을 해주고 나중에 통보를 받을 거다. 이거 그러면 회계처리 어떻게 해야 돼요? 요 발급한 시점에 돈이 빠져나갈 거 아니에요. 통, 통보를 받으면. 그래서 자, 수표를 발급을 해줬다라고 하면 자, 조금 이제 한번 또 나와요. 당점 우리 회사입니다. 우리 회사. 네. 우리 회사가 수표를 발행을 해줬다. 또는 당좌 수표를 발행을 해줬다. 근데 아까 맨 처음에 얘기할 때 당좌 수표는 내가 직접 발행하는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냥 수표 발행도 그러면 당좌 수표인 거냐. 자, 내가 발행할 수 있는 수표는 당좌 수표 하나밖에 없어요. 나머지 수표는 은행에서 바꿔와야 돼요. 우리 회사에서 수표 발행했다. 어떤 수표라고 정확하게 얘기는 안 해줬지만 내가 발행할 수 있는 수표는 당좌 수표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게 당좌 수표를 발행한 거죠. 네. 나머지는 은행 가서 바꿔와야 돼요. 자, 이렇게 되면 회계 처리를 대변에다가 당좌 예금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갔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대변에다가 당좌 예금.
성공해.
뭐 앞에 뭔가 있겠죠? 뭐 상품을 사왔든지, 뭐, 뭐 비품을 사왔든지, 뭐 그런 식으로 했겠죠. 네. 자, 그 다음에 동점, 동점. 이거는 거래처입니다. 거래처. 동점에서 수표를 발행을 했다. 뭐 어떤 수표인지, 어떤 수표든지 상관없어요. 당좌 수표 발행이든지, 뭐 그냥 다른 수표 발행이든지. 근데 이거는 동점 거래처 수표 발행, 요거는 다른 사람이 발행한 수표죠. 다른 사람이 발행한. 아까 요거 쓰기 전에 통화대용증권의 타인 발행 수표라고 있었어요. 즉시 현금화가 가능하니까, 예, 이런 식이잖아요. 이런 식. 수표 받은 거 은행 가서 바로 빼오잖아요. 즉시 현금화가 가능하니까 바로 현금으로 회계 처리하자. 이거를 타인 발행 수표라고 얘기하는 거죠. 얘는 현금으로 회계 처리하습니다. 현금. 차변에다가.